이렇게 마스크를 다 쓰고 예배를 드린 적이 칠십일 년 동안 오늘 처음인데, 음, 뭐 모이지 않을 것도 고려했지만 조금 더 어려워질 경우에는 모이지 않더라도 오늘 특별히 우리 교회는 생일을 맞이한 날인데 그래도 모이지 않은 당회에 결론이 있었고 이렇게 함께 주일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마침 요한복음 십이 장 말씀을 지난 주간에 묵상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중요한 메시지가 여기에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시간 나누고자 합니다. 유대교는 개종한 유대인들을, 개종한 이방인들을 함께 예배하는 것을 허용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 중에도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는 신자들이 있다면 성전의 이방인들에 들어가서 순례 끝에 그곳에서 같이 머무는 것이 가능했던 그런 일들을 오늘 본문 말씀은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순례 행렬에 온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러 온 헬라인들이 있었습니다. 갑자기 헬라인들이 예수님을 만나려고 했을까? 이 헬라인들은 누구일까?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데 그 중에 신뢰할 만한 이야기는 이것입니다. 어, 요단강을 중심으로 동편 쪽이 있는데요. 이 동편 쪽을 데가볼리라고 하고 구약 성경에서는 길르앗이라고 합니다. 예, 이곳을 로마가 지배를 했는데 데가볼리라는 말 자체가 열 개의 도시라는 뜻입니다. 알렉산더 대왕이 이곳을 점령했을 때 이 열 개의 도시가 알렉산더 대왕의 지배하에 놓였는데 이 땅은 교통과 통상의 요지였어요. 어, 로마가 이들을 지배할 때 로마 장군에게 협력한 대가로 면세와 어, 수많은 혜택들을 받아 누린 데가볼리의 도시들, 유대인들은 그래서 그들을 더 멀리하고 미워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열 개 도시 중에 하나인 거라사 지방에 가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줬을 때 그 귀신이 이천 마리의 고-, 돼지에게로 들어가서 비탈로 내리다가 바다에서 죽는 사건, 여러분 기억하시죠? 그 나은 사람이 데가볼리 곳곳에 가서 예수께서 행하신 큰 일을 말했다라는 기록이 마가복음 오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쩌면 예수님을 그때 본 사람들, 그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들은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수용하시고 우리들과 함께 대화를 나누지 않을까 해서 예수님을 찾아왔던 것으로 보입니다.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배척하는 상황에서 이방인들 가운데 예수님을 찾아옴으로 이방인들이 언약 공동체로 들어오는 신호탄이 쏘아졌다. 그렇게 신학자들은 이 본문을 해석을 합니다. 그들은 빌립이나 안드레 다 헬라 이름이거든요. 유대식 이름이 아니에요. 헬라 문화권 속에 있었던 갈릴리 연안의 동부 지역의 벳새다 출신인 빌립에게 예수님이 과연 유대인인데 우리를 만나 주실까? 좀 여쭤봐라. 빌립도 확신이 안 서니까 안드레에게 과연 만나 주실까 의논하다가 예수님께 여쭤봤어요. 헬라인 몇 사람이 예수님 만나고자 하는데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만나자 안 만나자라는 말씀 대신에 이십삼 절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그러니까 만났는지 안 만났는지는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헬라 사람들이 만나자고 했을 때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십이 장을 계속 읽고 요한복음을 전체적으로 읽어볼 때 영광을 얻을 때는 예수님의 죽을 때를 의미해요. 여러분, 죽는 것은 영광을 얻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죽을 때를 영광을 얻을 때라고 표현했어요. 그러면 그 말이 예수님 혼자 그렇게 우격다짐으로 한 표현인가 아니면 거기에 깊은 의미가 있는가, 그것을 오늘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죽음이 영광이 될 수 있는 이유는 그 다음 절 이십사 절 말씀에 분명하게 그 뜻이 나타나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여러분, 씨앗이 땅속으로 들어가면 그 공간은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냥 썩는, 그리고 죽어버리는 그런 공간인데 거기서 생명체가 돋아나죠. 많은 씨앗들이 죽는데 그 죽은 씨앗들이 풍년을 가져오는 그런 기초가 되죠. 그것이 밭에서 일어난 현상인데 예수님 한 사람이 십자가에 죽어서 많은 사람이 생명을 얻을 수 있다면 내 죽음은 영광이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땅속 어두운 곳에 들어가서 생명이 일어난다. 이것을 영적 교환의 법칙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약점, 우리의 상실, 우리의 죄와 슬픔, 우리의 고난을 주님은 다른 것으로 교환해 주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지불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갑자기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고 구약시대 내내 어린 양이 죽고 사람들이 살았어요. 죽음이 생명을 가져온다. 이게 구약의 사상이고, 오늘 아침에도 밥을 드셨잖아요. 그 쌀알이 벼를 베가지고 탈곡을 해가지고 뜸을 들여서 내 앞에 와서 하나의 식물의 죽음이 내 생명을 연장하는 힘이 되잖아요. 야채를 잘라가지고 씻어가지고 내가 먹어서 내가 살잖아요. 어떻게 죽음이 생명을 가져오느냐? 우리가 매일 경험하는 거예요. 죽음이 생명을 가지고 오고 생명을 생명되게 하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들린다는 것은 십자가에서 죽는다는 것을 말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는데 모든 사람이 예수님께로 와서 생명을 얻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영광은 우리가 어려움을 안 당하고 우리가 사람들 앞에 높아지고 우리가 칭찬받고 칭송받고 그게 우리가 생각하는 영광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의 영광은 달라요. 자신이 죽음으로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얻는 것을, 그 전체를 예수님은 영광이다 라고 표현하셨어요. 중동에서 사역했던 선교사님 한 분이 크리스찬 병원사를 몇, 몇 년 전에 읽었는데 그게 생각이 난다 그러면서 글을 올려주셨어요. 유럽 전역에 페스트가 창궐해서 수십만 명이 사망할 때 사람들은 앞다투어 도시를 빠져나갔어요. 그런데 사제들과 그리스도인들이 자리를 지키고 거리에 널려있는 시신들을 땅에 묻고 사람들이 버린 사람들을 집으로 데려다가 그들을 치료해주고 몸을 씻기고 스프를 끓여서 먹이는 중에 그것이 감염이 돼서 그리스도인들이 죽어가고 치료받던 사람들이 살아나면서 유럽은 복음화가 된 거예요. 유럽이 그렇게 백 퍼센트 가까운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된 이유가 거기에 있다는 거예요. 그 환자들을 데려다가 치료해주고 도와준 이들을 조직적으로 했는데 그때 바로 진료보호소가 생겼대요. 그런데 그 진료보호소가 오늘날 병원의 효시가 되었다는 거예요. 옛날에 한의사처럼 다 진료를 위해서 각 사람이 의사들이 움직였어요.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이 조직적으로 섬기다가 병원이 생기게 됐다는 것을 의사선교사가 알려주었습니다. 교회의 위상은 그렇게 해서 높아졌고 찬란한 역사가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 예수님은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반대다. 생명에 너무 집착하고 생명이 전부라고 생각하면 거기서 끝난다. 그런데 이 생명이 아무것도 아닌 것은 아니지만 생명보다 더 귀한 가치를 바라볼 때 영생하도록 보존되는 오히려 그런 은혜가 있다라고 말씀을 사람들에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뜻대로 살다 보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더해주신 은혜를 누릴 거야 라고 말씀을 하신 그 주님이 뒤, 뒷걸음질 치고 뒤에서 이렇게 보신 것이 아니라 자신이 먼저 생명을 잃어버림으로 그 다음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주셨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죠. 승천하셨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죠. 모든 사람이 주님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 자리에 계시다가 심판의 주로 다시 오실 분이 예수님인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면서 우리 또한 죽음이 비참한 끝으로 끝날 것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해 주신 것입니다. 죽음은 영광스러운 일의 첫 출발점이 될 수 있다 하는 거예요. 바울은 로마서 팔 장에서 오늘 장로님이 기도하신 대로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말씀. 죽음은 비참한데 죽음을 선택하고 나니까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서 부활을 이루시고 십자가와 부활은 교회가 갖고 있는 가장 중요한 복음이 됐어요. 오늘 은퇴식이 있습니다. 그러면 은퇴가 끝입니까? 은퇴는 가능하면 안 해야 되는 겁니까? 아니요. 은퇴식을 하면서 새로운 시작이 가능해요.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사람들이에요. 은퇴 전에는 뭐 많이 얽매이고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은퇴한 다음에 이전에 시무할 때보다 더 놀라운 헌신과 사랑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길을 얼마든지 열 수 있다. 우리 교회가 어르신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점점 더 쇠락해져 갑니까? 그래서 점점 더 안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시니어들이 시니어 그룹에 들어가서 이전과 똑같이 아니면 새로운 방식으로 더 하나님을 잘 섬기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교회에 있기 때문에 칠십일 년을 맞이하기까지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아픔을 영광으로 만드는 일에 전문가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끝을 시작으로 만드시는데 가장 지혜로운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세요. 코로나 십구 이 바이러스 문제도요. 지금은 어우, 어떻게 이런 세상이 올 수가 있지? 도대체 불안해서 뭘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요. 지금은 그래요. 삼월 내내 그럴지도 몰라요. 그런데 고통만 스쳐가지는 않을 거예요. 지금도 우리가 보는 것처럼 권력의 힘으로 신천지 예배당의 문을 닫게 하시고 그 명단을 다 파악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뭔가 또 다른 일들을 하시는 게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모이라 모이라 했을 때 모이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열 번 모이라 그러면 두 번밖에 못 갔어요. 그것도 두 번 가줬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 두 번 간 게 하나님의 은총이에요. 참 어려운 중에 말씀 축제를 우리가 했어요. 모였어요. 그 어려운 중에 모였는데 알고 보니까 그때 배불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의 양식을 먹이신 거예요. 왜냐하면 기근의 때가 오기 때문에. 지금 이 기간도 우리에게는 굉장히 심각한 기간이지만, 그러나 저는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일로 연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럴 지혜와 능력이 있는 분이세요. 우리가 회개하고 우리가 자세를 고치고 태도를 바꾸고 하나님 앞에, 저 오늘 일 부, 이 부, 삼 부 예배에 제 설교도 짧아지고요. 기도하시는 분들의 기도도 짧아졌어요. 어떻게 보면 형식적인 부분들이 많이 축약되고 조금 더 본질적인 자리로 나가는 과정에 있는지도 몰라요. 아픔은 아픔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들을 펼치실 것인데 그것을 마음에 그리면서 고통만 말하지 않고 오히려 이 어려운 시대에 영광스러운 미래를 꿈꾸고 사람들을 격려하고 위로할 수 있는 빛과 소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죽기까지 복종하셔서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예수님을 지극히 높였어요. 그리고 뛰어난 이름을 주셨어요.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셨어요. 그래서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어요. 죽으심이 영광으로 연결되는 장면이 여기에 나옵니다. 죽음이 어떻게 영광이 될 수 있는가? 또 다른 해답은 대제사장의 기도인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십칠 장 사 절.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예수님은 영화롭다, 영광스럽다, 헬라어 똑같은 독사조라는 단어예요. 똑같은 말이에요. 영광을 하나님께 올리는 방법이 예수님이 높아지시고 찬양을 받으시고 거기에 국한하지 않고 아버지가 하라고 하는 일은 다 영광스러운 일이라는 거예요. 오늘 비록 우리가 마스크를 쓰고 있지만요, 오늘 이 와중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이 위험한 중에 우리의 선택도 하나님께 영광이 될 줄 믿습니다. 물론 뭐 무조건 뭐 상관없이 모이자, 그건 아니에요.
그러나 이 어려운 중에 우리가 모여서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일을 하는 거죠. 집에서 그냥 텔레비만 볼 수도 있고 뉴스만 볼 수도 있지만 그 어려운 시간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일이 뭘까? 전에는 골방에서 무릎을 꿇는 일을 제대로 한 번도 제대로 못 해봤는데 이 어려운 시간 속에서 성도들의 가정예배가 회복되고 성도들의 묵상이 살아나고 큐티 같은 거 뭐 책 같은 거나 필요 없다. 내일부터 안 모이는데 그럼 어떡할 거예요? 오늘 올라가서 큐티집을 사시라니까요. 제가 일 부, 이 부 때 막 강력하게 얘기했더니 서른세 명이 사갔대요. 그만큼 안 움직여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은 도구가 필요해요. 인터넷도 우리가 활용할 수 있고 묵상집도 활용할 수 있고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일을 그 일을 영광스럽게 골방에서 진행하고 나 개인적으로 하고 가정적으로 하고 함께 모이는 것은 어렵지만 여러분의 가정에 영적인 부흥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내와 남편이 이전에는 기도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나갔던 적이 없던 사람들이 교회는 갈 수 없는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찾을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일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신 일을 하는 것이 영광이다. 오 절 말씀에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과거에 예수님은 하나님과 함께 영광스러운 자리에 계셨어요. 그러다가 성육신 하시면서 그 영광을 다 내려놓으시고 우리와 같이 낮고 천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사람들의 조롱을 받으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꿈꾸는 건 그런 거예요. 이 땅에서 사람들이 알아주는 영광이 아니라 예수님은 아버지와 함께 누렸던 그 영광을 바라보시는 거예요. 내가 이제 아버지께로 갑니다. 이전에 누렸던 영광을 저에게 다시 주실 것을 저는 바라봅니다. 죽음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 영광을 누릴 겁니다. 이제 그런 기도를 드리신 거예요. 우리의 영광도 마찬가지예요. 이 땅에서 어, 뭐 박수 받고 뭐, 뭐 대통령 상 받고 뭐 그거 영광스럽죠. 그러나 다 지나갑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실은 우리가 누릴 영광은 하늘에 있고 죽음은 잠으로 간주될 것이고 우리는 영원한 세계 속에 들어갈 그 영광을 꿈꾸면서 이 땅에서의 잠시 동안의 아픔을 잠깐의 것으로 여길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영광이 되는 이유가 크게 세 가지예요. 첫째, 예수께서 죽어 많은 열매를 맺으시기 때문에 그걸 영광으로 보는 거예요. 내가 잘 되는 것, 내가 사는 것, 내가 높아지는 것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죽어 다른 사람을 살리는 것, 그것을 영광으로 보신 거예요. 두 번째, 죽음이 끝과 실패가 아니죠. 부활로 가는 문이고 죽음은 승천의 출발점이고 죽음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그 길로 가는 길목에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 죽음도 전체적으로는 영광스럽다. 세 번째, 예수께 아버지께서 하라고 하시는 일은 그것을 하는 것이 영광이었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그 영광을 이 땅에서 실천하고 또 주님이 누리시는 그 영광을 바라보고 앞으로 나아가는 그것이 우리가 예수님께 배우는 새로운 영광의 세계입니다. 씨에스 루이스가 우리에게 오게 될 영광스러운 날에 대해서 이렇게 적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리 연약해도 지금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불멸의 존재로 우리를 언젠가 만드실 텐데 그 과정은 부분적으로는 이 땅에서 우리가 고통을 당하지만 거기에 도달하는 것이 우리의 존재의 목적입니다. 그 이하는 없습니다. 그분의 말씀 그대로 될 것입니다. 그렇게 잘 기록을 해 주었습니다. 선교지에서 남편 짐 엘리엇이 죽은 지 오 일 만에 엘리자베스 엘리엇은 이십칠 개월 살아본 남편이 사망 소식을 미국에서 듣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 년 사귀고 이십칠 개월 살은 남편이 복음을 전할 수도 없이 그냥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원주민들이 던지는 창과 칼에 죽었어요. 그 남편의 부재는 얼마나 큰 고통과 깊은 눈물을 가져왔을까요? 그런데 오랜 시간이 흐른 후에 엘리자베스 엘리엇이 이렇게 말합니다. 남편 짐의 부재라는 크나큰 고통이 내 진정한 소망이요 유일한 피난처이신 하나님께로 나를 이끌었다. 남편이 없는데 그만큼 나는 큰 소망이신 하나님을 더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고난은 내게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절대적인 진리를 깨닫게 해준 필수 불가결한 도구였다. 여러분, 교회가 신천지 교회와 함께 지금 일반 교회들도 건강한 교회들도 욕을 먹어서 아, 이제 교회 다닌다는 얘기도 못하겠네, 뭐 이렇게 여러분이 위축될 수 있지만 이 어려운 시간들은 사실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절대적인 진리로 나가는 과정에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육이오 전쟁이 한국교회 부흥의 원인이었다고 교회 역사가들이 말해요. 그렇다면 오늘 이 어렵고 힘든 이 시간 속에 하나님 외에 무엇이 사람들의 진정한 소망이 되겠습니까? 우리가 쓰고 있는 마스크는 하루 쓰고 버려야 되는 것들이에요. 거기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걸지 않아요. 그것이 잠시 우리를 도와줄 뿐이에요. 우리가 원하는, 우리가 기뻐하는 원대한 꿈은 하나님께 있는 거죠. 이 어려운 시기에 여러분이 전도할 사람들을 위해 가정에서 기도하고 이 질병이 끝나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오히려 담대하게 설 수 있는 그런 힘과 능력을 우리가 가져야죠. 엘리자베스 엘리엇은 그런 질문을 해요. 우리 남편이 왜 죽었을까?
왜 어릴 때부터 이렇게 엄마가 마약하고 아버지가 마약했는데 애가 이런 어려움 속에 태어나서 평생을 고생할까? 선교지에서 왜 선교사들이 참수형을 당할까? 사람들도 묻고 자기도 물어요. 그런데 답이 없대요. 그런데 서-, 떠오르는 성경 구절은 있대요. 그 성경 구절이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이에요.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세상은 괴로움이 넘치고 피조물의 삶은 어렵지만 비참하지만 늙고 시들고 쇠약해지고 파괴된 질서 속에 신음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지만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고 영원한 세계를 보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 대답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엘리자베스 엘리엇이 십육 년 동안 남편이 죽은 지 이 년 만에 십육 년, 십육 년 동안 에콰도르 와우라니 인디언 지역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한 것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사람들은 나중에 깜짝 놀랐죠. 자기들이 죽인 사람의 부인이 와서 옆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죽인 사람이 목사가 되고 부족들이 교회가 많이 세워졌어요. 그래 복음화를 이루고 십육 년 동안 일하고 미국으로 돌아왔어요. 그 다음 어떻게 된지 아세요? 이 부인이 이 년 돌아온 다음에 에디슨 레이치라는 남자를 만나서 신학자인데 결혼을 했어요. 재혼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분이 삼 년 육 개월 후에 남편이 또 암으로 죽어요. 뭐 이렇게 기구한 인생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일을 막 당하면서 뭘 얘기하냐면 고통이 반드시 나쁘지 않다는 그런 얘기를 이분이 들려주는 거예요. 남편을 두 번이나 보내면서 고통이 우리를 파괴적으로만 몰지 않고 우리로 하여금 더 영원한 세계로 바라, 세계를 바라보게 하는 도구가 된다는 얘기를 평생을 설득을 했어요. 이분의 마지막 강의가 씨디 여섯 장에 담겨 있는 것을 책으로 이 년 전에 만들었는데 그 책 이름이 고통은 헛되지 않아요. 작년에 우리나라에도 나왔어요. 엘리자베스 엘리엇의 마지막 강의 여섯 강의를 여러분이 어려운 시간에 좀 사서 읽으십시오. 그리고 아, 이 고통이 헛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꿈을 꾸시면 좋겠어요. 이 엘리자베스 엘리엇의 인생을 보면서 그의 그 책을 편집한 제니퍼 라이엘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남다른 고통이 만들어낸 수많은 틈으로, 고통은 막 이렇게 틈을 만들죠. 그런데 그리스도의 빛이 환하게 들어온다는 거예요. 우리의 그 상처 있고 그 아프고 고통스러운, 그래서 구멍이 나버린 그, 그곳으로 그리스도의 빛이 투영된다 하는 거죠. 그 고통은 헛되지 않아요라는 책 마지막에 그랜드 콜팩스 테일러라는 사람의 시가 나와요. 그 시를 오늘 말씀의 결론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삶은 내 주님과 나 사이의 직물짝이다. 나는 색상을 선택할 수 없고 주님은 꾸준히 일하신다. 주님은 자꾸 슬픔을 짜시는데 나는 어리석게도 교만에 빠져 주님은 위쪽을 보시고 나는 아래쪽만 본다는 사실을 망각하곤 한다. 교만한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마치 자기가 모든 걸 다 아는 것처럼 다 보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주님은 늘 위를 보세요. 우린 미안하지만 아래를 보고 있어요. 늘 아래에서 신음하고 아래가 전부인 것처럼 살아요. 주님은 위를 보시기 때문에 우리가 알지 못한 일들을 많이 하세요. 그 중에 하나가 우리에게 고통을 주신 거예요. 직기가 조용해지고 북이 움직임을 멈춘 뒤에야 우리가 이제 죽은 거죠. 하나님은 직물을 펴서 이유를 설명해 주실 것이다. 직물 짜는 분의 능숙한 손에는 그분이 계획하신 무늬에는 검은색 실이 금색, 은색 실만큼 필요하다. 우린 지금 검은색 실이 막 들어가는 것을 경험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 직물이 다 짜진 다음에 그 그림을 보여주실 때, 아, 검은색 실도 많이 필요했구나. 그것을 우린 나중에 알게 될 것이다 하는 거예요. 죽음은 영광이 될 수 있다. 고통이 놀라운 일을 가져오는 시작이 될 수 있다. 이 어려움을 잘 이겨내고 정금처럼 일어서는, 어쩌면 다음 주일에 예배를 못 드린 상황이 올지라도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절망이 아니라 하나님 이루실 소망에 눈을 뜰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하나님, 이 어려운 시간들을 잘 이겨내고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실지를 기대할 수 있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을 지켜 주옵소서. 더 깊은 영적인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